예, 안녕하십니까. 이전무님께서 잘 소개를 해주셔가지고요. <laughs> 저희는 작년에 상장을 한 회사고요. 어떻게 보면은 각 벤처를 이제 좀 벗어나려고 하는 정도 단계의 회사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뭐 오픈 이노베이션을 여기서 발표할 정도의 어떤 그런 성숙한 회사는 아닌데, 그래도 저희 회사가 성장을 하기 위해서는 오픈 이노베이션이 필요하다라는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뭐 다른 벤처, 그러니까 바이오 쪽에서는 그래도 좀 많은 사례가 없는 어떤 오픈 이노베이션 행사, 그러니까 창업 뭐 경진대회 같은 거였습니다. 그거를 저희가 올해 3월부터 5월에 이렇게 한 사례를 오늘 좀 공유를 드릴까 해서 이렇게 발표를 하게 됐습니다. 발표는 회사 간략하게 말씀드리고요. 왜 Hugel이 오픈 이노베이션을 하려고 하는지, 그리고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하는 부분하고, 그 다음에 저희가 했던 행사에 대한 소개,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Hugel은 2001년도에 설립이 된 회사고요. 10년 동안 개발을 했습니다. 10년 동안 보톡스라고 알려진 그 보툴리눔 톡신 제품을 10년 동안 개발해서 2010년도에 처음으로 저희가 시장에 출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회사를 설립하고 그 제품 첫 매출이 나기까지 10년 정도가 걸린 회사고요. 2010년도에 첫 제품 이제 보톡스 제품이 그리고 상당히 저희가 시장에 빨리 안착을 했습니다. 뭐 그 한 3년 정도 만에 이제 그 국내 이제 메이저 보톡스 제품 중에 하나로 이렇게 자리 잡아서 현재는 뭐 선두권 이렇게 돼 있는데요. 그 보톡스란 제품이 상당히 시장 진입도 높고 해가지고 수익성도 좋고요. 그다음에 뭐 앞으로 그 현재는 해외 이제 한 21개국에 수출하고 있고, 유럽, 그다음에 미국, 중국 등 지금 글로벌 임상도 동시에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이 아이템에 대한 어떤 확장성은 상당히 좋지만, 사실은 제대로 된 제약사로 가기 위해서 한 개 아이템만 가지고 한다는 거는 말도 안 된다라고 저희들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시장 좋고, 그다음 저희 작년에 IPO 하면서 뭐 투자 value도 잘 받았습니다. 근데 그걸 가지고 저희가 확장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은 뭐 IPO 전부터 가지고 있었고요. 저희가 요런 뭐 필러 아이템 요런 것도 이제 M&A 통해서 이렇게 인수를 하게 되는데 뒤쪽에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요 슬라이드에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저희가 보톡스라는 어떤 자체 개발한 약품을 가지고 지금 사업을 하고 돈을 벌고 있지만, 실질적으로 우리 회사의 자산이 무엇이냐라고 하면 이거를 국내 및 해외 이제 임상도 하고 허가도 받고, 그 다음에 뭐 GMP 시설도 갖추고 하면서 이렇게 저희가 축적하게 되는 어떤 노하우 그런 부분들이 우리 위쪽 management들이 가지고 있는 자산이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런 것들을 더 활용을 해야 되겠다라는 게 저희 생각입니다. 그래서 뭐 오픈 이노베이션 전략이라고 뭐 기재되어 있는데 저희가 원래 요거 다 이렇게 구성이 된 겁니다. 상장하고 나서 뭐 급하게 이제 오픈 이노베이션 쪽을 강화하기 위해서 요 세 가지 트랙을 저희가 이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바이오 쪽 뭐 신약 관련된 대부분의 좋은 기술들은 사실은 이제 미국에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에 저희가 지사를 지금 당장 뭐 낼 수 있는 규모도 아니고요. 미국에 있는 기술을 좋은 기술 소싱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소싱을 하면 좋을까를 고민을 했고, 아주아이비라는 국내 이제 벤처 캐피탈이 미국의 글로벌 헬스케어 펀드가 있습니다. 거기에 저희가 LP로 들어갔고요. LP로 들어오면 이제 그 펀드에서 이렇게 투자를 하는 건에 대해서 저희가 계속 모니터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원하는 업종에 대해서도 뭐 투자를 검토할 수도 있고 그런 관계가 돼서 이쪽에서 들어오는 딜에 대해서 우리가 아시아나 최소 국내 판권 정도에 대해서는 우선적으로 좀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는, 뭐 바인딩 되는 건 아니지만 이야기를 할 수 있고 검토할 수 있는 그런 채널을 저희가 확보를 했습니다. 그리고 주로 이제 저희가 한국 시장이겠지만 아시아 시장 판권을 가져오면 그 다음에 이제 라이센스 아웃을 해야 되는 큰 시장 중에 하나는 중국 시장입니다. 그래서 저희도 뭐 중국 파트너가 있지만 중국은 특히 뭐 관시도 중요하고 뭐 그래서 저희 마찬가지입니다. 또 뭐 중국 지사하는 것보다는 펀드를 통해서 간접적으로 우리가 네트워크를 확보하자라는 게 훨씬 더 효율적이다라고 보고, SV 인베스트먼트, 이것도 국내 창투사고요. SV 인베스트먼트 한중 펀드를 이번에 1억 불 규모로 만들었는데, 이 중국 파트너가 그 중국에서 제일 큰 뭐 창투사, 그다음에 뭐 유력한 금융기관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그쪽을 통해서 저희가 예를 들어서 라이센스를 가져온 제품 아니면 우리 뭐 그런 제품들에 대해서 중국의 마케팅 채널을 뚫는다든지 라이센스 아웃 상대를 찾는다든지 아니면 뭐 임상과 관련돼서 어떤 레퍼런스를 구할 때 이쪽 네트워크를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뭐 물론 투자 수익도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만 전략적인 목적은 그런 목적으로 중국 쪽을 저희가 확보를 했고요. 국내 같은 경우는 저희가 뭐 자체적으로 할 수 있기 때문에 저희 원래 이제 3월 달 제1회 Hugel 오픈 이노베이션이라는 어떤 이름을 가지고 저희가 open innovation contest를 했습니다. 그래서 국내 뭐 그 벤처 기업들, 뭐 헬스케어 쪽 회사들 많이 이렇게 응모를 해서 국내에서 소싱을 이렇게 하고 있는, 그래서 한국, 미국, 중국 이렇게 세 개를 연결하는 구조를 저희 갖추고 좀 강화를 해나가려고 합니다. 저희가 오픈 이노베이션이라고 뭐 이렇게 하면 지금 이제 저희 회사의 메이저 아이템은 보톡스로 불리는 보툴렉스 제품이 있고요. 그 말고 필러, 그러니까 이게 미용 성형에 똑같이 쓰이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뭐 성형외과 중 유명한 톡스앤필이라고 있는데요. 그 말이 보톡스와 필러란 뜻입니다. 그래서 그 주사로 이렇게 하는 거는 톡신을 넣고 필러를 넣어서 이 모양을 이렇게 만드는 거거든요.
그래서 필러 제품 같은 경우도 저희가 open innovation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회사는 저희가 2013년, 그러니까 톡신을 시장에 진입하고 3년째 될 때 톡신하고 제일 이렇게 그 궁합이 좋은 제품이 필러이기 때문에 필러를 그러면 우리가 자체적으로 할 거냐, 인수를 할 거냐를 고민을 했고요. 인수하는 쪽으로 방향을 잡았습니다. 그래서 이 회사 지분을 저희가 인수해서 현재 저희 자회사로 돼 있고요. 2013년도에 아크로스 상당히 재무적으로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자금 투자도 하고 저희 R&D 인력이 뭐 허가, 그다음에 제품 개발, 그리고 저희 영업 쪽에서 마케팅적인 내용들을 피드백 주면서 2014년 말에 저희 브랜드로 이렇게 론칭을 했습니다. 그래서 론칭하고 지금 2년째, 원래가 3년째인데요. 작년 기준으로 국내 필러 브랜드가 한 30개, 40개 정도 되는데 그 중에 저희 제품 브랜드가 한 국내 국산 제품 중에 한 3위권 정도까지 이렇게 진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 입장에서 상당히 오픈 이노베이션의 성공 사례 이렇게 저희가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2014년, 15년 쭉 저희가 외부 기술들을 많이 도입을 했는데요. 올릭스라는 회사는 RNA 기반으로 이렇게 그 신약 개발 플랫폼이 있고요. 이 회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저희가 잘할 수 있는 게 미용 성형 쪽 시장이고, 그 중에서 이 회사의 그 신약 개발 플랫폼을 가지고 흉터 치료제, 그러니까 흉터를 이렇게 없애주는 약을 개발할 수가 있습니다. 주사 형태로 해서. 그래서 뭐 성형외과에서 시술 후에 상처가 이렇게 튀어나오는 걸 막아주는 그런 주사제. 그래서 저희가 세계 최초로 지금 이 회사와 공동으로 개발을 하고 있고요. 2년 정도 저희가 개발해서 지금 비임상 끝나고 임상 1상을 원래 진입을 하게 되는데, 그 사이에 비임상 결과 상당히 좋아서 저희가 지분 투자도 들어갔고요. 저희 이제 지분 투자 들어가면서 후속해서 이제 창투사들도 쭉 후속 투자 한 80억 정도 들어와서 회사가 아주 안정적인 회사로 지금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스몰랩이라는 회사는 우리 회사 비즈니스하고 연결이 되는데, 미용 성형은 주로 이제 피부를 이렇게 투과를 해야 되거든요. 좋은 성분들이. 그래서 뭐 보톡스 같은 경우도 패치 타입으로 이렇게 만들고, 그 다음에 필러 같은 성분도 이렇게 패치로 이렇게 만들면 사실 훨씬 더 간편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에도 뭐 바르는 보톡스를 하는 회사가 나스닥에 상장된 회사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DDS, 즉 약물 전달 기술 중에서 저희가 뭐 펩타이드 기술 쪽도 license in을 했지만 그 micro needle 기술이 상당히 좀 적용이 간단하다라고 봐서 micro needle 기술을 저희가 자체 개발보다는 스몰랩이 가진 기술과 저희가 제휴를 해서 패치 타입의 그 보툴리눔 톡신, 그리고 HA 그 필러 성분을 그대로 micro needle로 만들어서 피부 속에 침투시키는 화장품, 이런 제품을 공동 개발하고 있고요. 이 경우도 지분율은 뭐 저희가 자회사 수준은 아니고 이 회사 다 뭐 9%, 뭐 10% 그 정도 지분을 가지고 공동 개발의 관계를 가져가는 뭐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또 뭐 AB바이오라는 회사는 저희 주력 제품인 보툴리눔 톡신의 그 개발도 외부적으로 좀 아웃소싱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차세대 제품, 즉 액상 타입이나 뭐 무통 뭐 이런 게 차세대 이제 보톡스 이렇게 불리고 있는데요. 그런 제품의 개발을 기술자 위주로 설립된 이런 회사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자금을 대고 기술자한테 일정 지분을 주는 형태로 저희가 설립을 했고, 서울대 창업보육센터에 현재 입주해서 저희 제품에 대한 개발을 진행하고 있는 회사고요. Hugel 메디텍 같은 경우는 저희가 잘하는 것보다는 필요해서 인수를 한 겁니다. 시장을 좀 확대하고 분야를 좀 다양화하자라는 측면이고, Hugel이 강한 거는 개인 성형외과입니다. 피부과 성형외과인데, Hugel 메디텍이라는 회사는 원래는 휴템이라는 회사였고요. 그 종합병원의 뇌혈관 치료 관련 의료기기를 공급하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이 회사를 인수함으로써 저희가 유통 채널 면에서는 개인 병원과 종합병원까지 이렇게 좀 더 확대할 수 있고요. 그다음에 뇌시장은 상당히 앞으로 유망하다라고 저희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뇌시장에 어느 정도 진입을 할 수 있는 그런 교두보도 마련한다는 차원에서 저희가 100% 인수를 해서 사업을 확장한 사례입니다. 그리고 금년도는 TNR 바이오팹이라고 3D 바이오 프린팅 기술을 가지고 있는 회사인데요. 이 회사 같은 경우도 이 회사의 기술이 좀 상당히 앞으로 유망하다. 그러니까 어차피 3D도 가고 바이오도 가니 3D 바이오란 기술은 어떤 그 앞으로 뭔가의 한 축을 다 할 거다라고 저희는 생각하고요. 이 회사가 지금 당장 가지고 있는 제품은 3D 바이오 프린터를 가지고 코에 이렇게 성형하는 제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코 성형용 제품을 Hugel이 좀 판매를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게서 시작되었고요. 저희가 뭐 당연히 이제 저희가 판매를 전제로 해서 지분 투자도 해서 저희 입장에서는 파이프라인 하나 더 늘어나는 그런 결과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저희가 뭐 굳이 오픈 이노베이션 대회가 아니라도 뭐 3, 4년 동안 저희 첫 제품이 안착되고 나서 이렇게 뭐 M&A든 뭐 지분 투자든 license in이든 이렇게 뭐 그런 식으로 제품군을 확대를 해왔고요. 뭐 이제 오픈 이노베이션 대회라는 걸 본격적으로 좀 해보려고 하고 있고요. 뭐 그 바이오 생태계를 뭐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입장은 아닌 것 같은데, 그 바이오 쪽은 투자가 아주 이렇게 요즘 투자 시장이 좋습니다. 그래서 뭐 2011년에 한 900억 정도 되던 게 작년에는 한 3천억 정도까지 늘었고 매년 한 35%씩 이렇게 평균 성장하고 있다. 그래서 요즘 뭐 예전에 각광받던 IT 쪽은 오히려 투자받기 어렵고 기계 쪽은 뭐 창업쪽이 거의 투자를 안 한답니다. 근데 바이오 쪽은 유독 투자가 많이 몰리고 있고 투자 수익도 많이, 많이 나는 그런 업종이라서 환경은 좋지만, 다시 둘러보면 그중에서 창업 3년차 기업에 대한 투자액은 한 10%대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이쪽에 대한 투자를 그러면은 거꾸로 보면 창투사 입장에서는 벤처 캐피탈 입장에서는 접근하기가 용이하지 않거나 수익성이 이렇게 다른 데보다 메리트가 없는 그런 부분이라고 보이고요. 저희 같은 직접 비즈니스 하는 회사 입장에서 이런 쪽이 훨씬 더 관심이 있는 쪽입니다. 그래서 산업계 쪽에서는 이쪽에 관심을 많이 둬야 되는 거 아니냐 그런 생각이고요. 뭐 금방 말씀드렸듯이 앞쪽의 그 투자 금액은 작지만 건수로 놓고 보면 보통 이제 그 신약 개발할 때 뭐 디스커버리 단계에서 전임상, 임상 1상, 2상, 3상 이제 뭐 제품 NDA 받고 시판하는 과정을 간다면 보통 요 정도 단계에서 창업을 하는 것 같습니다. 전임상 정도, 중간 정도 단계에서요. 이때는 대학이나 뭐 연구소에서 이렇게 연구를 하다가 될 만한 아이템이면 사업화를 위해서 회사를 설립한다든지 뭐 그렇게 하는 단계 같고요. 요 단계부터 이렇게 임상 1상, 이렇게 뭐 창투사를 보통 관심을 가지는 단계는 뭐 임상 1, 2, 3상, 요즘은 뭐 임상 1상 정도에도 기술성 평가로 이제 IPO가 되니까요. 여기서부터 한 뭐 3, 4년 정도 이렇게 뒤로 간 회사에 관심을 가지는 건 당연한 것 같고요. 저희 같은 경우는 저희가 잘할 수 있는 아이템이라면 이쪽부터 시장을 다른 데보다는 잘 알기 때문에 접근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쪽 그 전임상 단계에 있는 그 초기 창업 기업에 대해서 저희가 공동 개발, 지분 투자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상당히 관심이 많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좀 앞부분, 그러니까 저희뿐만 아니고 많은 이제 회사들이 이렇게 나올 거라고 보고 있고요. 그러면서 여기를 맡아주면 그 다음은 FI 쪽, 그 VC 쪽이 또 그 다음 사이클을 만들어주고, 뭐 여기는 이제 대학 연구소, 이런 오픈 이노베이션 하는 회사들, 벤처 캐피탈, 그 다음에 이제 뭐 상장하면 시장을 통해서 자금 조달되는 그런 구조가 될 수 있는 거 아닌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저희도 뭐 물론 초기 기업뿐만 아니고 제일 뒤쪽에 있을 때는 라이센스를 가져와서 사업을 확대하는 뭐 그런 것도 같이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Hugel이라는 회사는 요 이제 네모 안쪽에 있는 역량을 가지고 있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R&D 역량이 있고요. 그 다음에 뭐 GMP 같은 것들을 뭐 미국, 유럽 GMP에 맞춰서 이렇게 선진 GMP를 한 경험이 있고, 그다음 영업과 관련돼서는 뭐 글로벌은 아닙니다만 국내 어떤 특정 영역에 대해서는 상당히 강한 영업의 노하우, 네트워크, 뭐 마케팅 능력을 가지고 있는 회사입니다. 그런데 저희도 확장을 해야 되고요. 아이디어는 외부에 훨씬 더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아이디어들이 Hugel에 이렇게 들어오기를 바라는데, 그러려면 저희도 이 아이디어를 가진 쪽에 상당히 좋은 favor를 줘야 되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어떤 이쪽에서 필요한 R&D 역량, 노하우, 네트워크도 계속 강화를 해 나가야 된다라는 생각이고, 저희 뭐 이제 막 이제 한 제품 몇 제품 이렇게 늘어나고 있으니까 이것도 강화하면서 이쪽도 찾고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선순환 고리가 잘 이렇게 만들어지면 회사를 상당히 이렇게 생각보다는 더 빨리 이렇게 확장하고 성장시킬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저희가 3월부터 5월 동안 이렇게 진행했던 그 이벤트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상장하자마자 저희가 뭐 오픈 이노베이션 대회를 시작했지만 사실은 이제 벤처의 accelerator 개념이 IT 쪽에는 상당히 이제 이미 성숙돼 있는 컨셉이고요. 바이오 쪽에서 우리가 상장하면 이걸 해보자 라는 그 전부터 계획을 하고 있었습니다. accelerator가 돼보다. 근데 막상 이제 이걸 간판 걸고 이제 하려고 하니까 부담되는 게 괜히 벤처 기업이라고 나와서 했다가 이거 뭐 대회가 아무 관심도 없이 그냥 사그라져 버리면 다른 회사들 하는데 오히려 <laughs> 괜히 그 시장 망치는 거 아니냐 그런 걱정이 되게 많았고요. 어떻게든지 좋은 회사 들어오는 것도 관심이지만 많이 들어오는 게 제일 우선이다. 그래서 아, 이거 할 만한 거다 라고 이게 인식하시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요. 뭐 여러 가지 고안을 했습니다. 뭐 상금도 걸고 뭐 했는데 애초에는 창업 경진대회 형태로 해서 저희가 투자를 하거나 사업적 제휴를 할 때만 하려고 했는데 이렇게 하면 좀 너무 무거운 것 같다. IT 쪽은 많이 몰린답니다, 스타트업들이. 그런데 바이오 쪽은 좀 무거운 거 아니냐라고 해서 좀 가볍게 아이디어 공모전이라는 것도 같이 걸었습니다. 그래서 뭐 저희가 아이디어 그냥 인터넷에 한 세 줄 치면 됩니다. 그럼 응모가 되는. 그래서 이 아이디어 공모전이라는 거 해서 좀 관심도 유도하면서 이쪽으로 이렇게 전체적인 행사를 알리는 그런 구도를 짰고요. 말씀드렸듯이 모집이 많이 되는 게 이제 제일 큰 목표였고, 저희가 국내 대학 뭐 이제 관련 학과들, 뭐 생명공학과, 그 다음에 뭐 바이오 관련된 학과가 있다든지 화학 관련된 학과, 거기 뭐 다 이제 포스터도 보내고 온라인으로 홍보 메일 같은 것들을 보냈고요. 그다음 이 대회 자체를 IT 쪽에 이제 스타트업 뭐 이렇게 관련 대회를 많이 이렇게 유치한 데가 벤처스퀘어라고 있습니다. 벤처스퀘어가 같이 저희하고 이제 co-work를 해가지고 이쪽에서 거의 이제 프로그램을 많이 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쪽하고 같이 하면서 많이 도움을 좀 받았고요. 뭐 그리고 바이오 협회가 좋은 이제 그 스타트업 풀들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바이오 협회에 전폭적인 도움을 좀 달라라고 <laughs> 해가지고 이성규 전무님 찾아뵙고 많이 이렇게 도움을 요청드렸고, 이쪽을 통해서도 좋은 회사 이게 많이 홍보를 했습니다. 그리고 뭐 이걸 불안하니까 이제 인터넷 카페, 뭐 창업 블로그 뭐 이런 데 계속 뭐 한 달 동안 직원 2명이 붙어서 계속 메일 보냈고요. 그래서 한 달 동안 모집 기간이었는데 1주, 2주, 3주 동안 거의 모집이 안 됐습니다. 예, 뭐 이렇게 전체가 170개인데 1, 2, 3주 동안 총 한 30개에서 뭐 50개 정도 이렇게 모집이 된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와, 마지막 주 이제 아이 큰일 났다. 그런데 역시 막판이더라고요. 그래서 마지막 주에 뭐 쫙 몰리고, 그 다음에 마지막 날 또 특히 또 많이 들어오고, 그래가지고 그 투자 관련된 부분은 66개 회사, 그 다음에 아이디어 관련된 거는 105명이 이렇게 신청을 했습니다.
그래서 요쪽에 저희 뭐 다음 2회도 할 거기 때문에 유입 경로를 어떻게 좀 저희가 분석을 해봤고요. 인터넷이 뭐 당연히 제일 많은 그 유입 경로가 인터넷을 통해서 알게 됐다. 그리고 또 25% 정도가 이게 뭔가요? 아, 대학교 이쪽으로 이제 그 대학교 뭐 관련 학과에 알린 게 상당히 유효했다. 그리고 뭐 지인 소개라고 하니까 뭐 이것들 비슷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 5, 60% 정도는 인터넷하고 대학교 채널인데 저희 뭐 당연히 이건 안 할 리는 없을 것 같고요. 대학 쪽에 내년에는 조금 더 홍보를 폭을 좀 넓혀가지고 좀 해봐야 되겠다라는 저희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집된 회사에 대한 그 내용을 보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 창업 3년 미만 기업들이 대부분이었고요. 이 기업들이 결국은 자금 유치가 어렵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파트너 잡기 어렵고, 그래서 창업 경진대회 많이 이렇게 한 거라고, 저희는 이제 이쪽에 많이 모집이 됐고, 업종별로는 국내 같은 경우는 뭐 헬스케어 IT 쪽이 강하기 때문에 의료기기나 헬스케어 IT 쪽 회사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뭐 아이디어 공모전은 마스크 관련된 아이디어를 저희가 공모한다라는 것과 브랜드의 인지도 제고, 그러니까 저희 기능성 브랜드, 뭐 화장품 브랜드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알릴 겸 해서 했고, 뭐 여러 명이 응모를 했습니다. 그래서 좋은 아이디어를 얻는 것보다 홍보 쪽에 더 이렇게 목적을 충분히 달성한 것 같습니다. 선정 절차는 뭐 이렇게 서류 발표, 데모 데이, 최종 평가했는데 내외부 심사위원이 같이 했고요. 저희가 하다 보니까 발표를 이렇게 뭐 15분, 15분씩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 IT 쪽은 이렇게 데모 데이에 확 화면 보여주고 뭐 서비스 보여주면 금방금방 이해가 되고, 아, 이거 될 것 같아 되는데, 바이오 쪽은 사실은 7분, 10분 이렇게 피칭해서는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데모 데이나 발표 평가의 방식을 내년에는 좀 더 심층적으로 이 회사를 알 수 있는 방식으로 좀 시간을 많이 할애하는 쪽으로 바꾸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이런 통상의 어떤 평가 기준을 통해서 평가를 했고요. 그래서 뭐 데모 데이도 하고 뭐 이제 keynote, 그다음에 현장 평가, 패널 토론 뭐 이런 형태로 진행했고, 뭐 여러분들이 이제 데모 데이에 왔고요. 뭐 화장품 이제 저희가 그 갈 때 선물로 준다라고 하니까 끝까지 다 앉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뭐 그런 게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업체는 토닥이라는 회사가 대상을 받았고 뭐 이렇게 했는데요. 저희가 어차피 뭐 오픈 이노베이션 경험도 공유하는 거지만 이 회사들에 대해서 저희가 많이 앞으로 지원을 해야 되기 때문에 뭐 여러분들이 오셨으니까 간략하게 이 회사에 대해서 한 페이지씩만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토닥은 인공와우라는 거를 이렇게 개발하는 회사고요. 현재 시드 펀딩을 마치고 이제 막 첫 번째 이제 시리즈 A 가기 전 단계 회사입니다. 그래서 서울대에서 이렇게 기술이 나와가지고 지금 뭐 개발하고 있는 단계고요. 인공와우가 글로벌 회사가 한 4천만 원 정도에 판매를 하고 있는데 이 회사가 한 1,000만 원 정도로 이렇게 소형화해서 만들 수 있는 기술이 있고 훨씬 더 많은 난청을 가진 사람들에게 혜택을 줄 수 있는 아주 의미 있는 기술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이노파마스크린은 아토피 관련된 물질을 보유하고 있는 회사고요. 대학교에서 지금 기술을 개발해서 법인 설립하는 단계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아토피 물질을 기술 이전 받는 거와 관련돼서 협의를 하고 있습니다. 바이탈 스미스라는 회사는 배란 측정기를 모바일로 이렇게 하는 회사인데요. 저희 회사 비즈니스와 직접적 연관은 없습니다. 그런데 이 회사는 모바일 쪽 기술이 있고 디바이스 만드는 기술이어서 우리 회사하고 연결이 된다면 미용 성형 관련된 의료기를 개발할 아이디어가 있다라면 저희하고 같이 해보자. 그 정도로 좀 협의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 넥스모스라는 회사는 aptamer를 이용한 진단 장치나 화장품 등을 이렇게 개발하는 회사인데요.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생산 기지가 필요합니다. GMP 시설. 그래서 이 생산에 대한 투자를 저희하고 공동으로 검토를 하고 있고, 저희 회사는 이 aptamer 제조를 위해서는 아까 말씀드린 올릭스도 똑같이 이런 생산이 같은 생산 라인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양쪽을 공유할 수 있기 때문에 생산 쪽에 상당히 긍정적으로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바이로큐어는 바이러스를 항암제에 적용하는 아주 특이한 컨셉을 가진 회사고요. 뭐 저희 이제 수상 이후에 TV 매경 이런 데 나가서 이제 유망 스타트업으로 이렇게 TV에 소개되고 해서 상당히 인기가 있는 회사고, 이미 액트너랩이라는 팁스 프로그램에 가입돼서 멘토링을 잘 받고 있는 회사입니다. 저희 회사는 이제 공동개발, 라이센스 뭐 그런 협의를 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예. 그리고 휴먼스케이프라는 회사는 저희 회사 영업과 딱 겹치는데요. 성형외과 환자들한테 그 CRM 개념입니다. 구속에서 어떻게 된다 라는 걸 안내해 주는 거고, 그렇게 해서 성형외과의 매출을 올려주는 모바일 솔루션을 가지고 있고요. 이렇게 올려준다면 저희 고객이 성형외과 피부과이기 때문에 저희 쪽에서 영업 어떤 툴로 활용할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 이 회사가 성형외과 대상으로 초기 영업을 하고 있지만 저희 영업선하고 이렇게 영업 제휴를 희망하고 있어서 그쪽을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발표는 여기까지 드리는데요. 뭐 Hugel 같이 아직은 작은 회사지만 이런 회사도 열심히 이제 오픈 이노베이션을 위해서 약간은 서툴지만 이렇게 진행하고 있으니까 뭐 오신 분들 중에 뭐 큰 제약 회사도 있고 한데 뭐 용기를 가지시고 하셔도 좋은 결과가 있을 거다라고 생각되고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